아, 덥다, 더워. 바쁘기도 바쁘고. 바쁘다, 바빠. 아, 비까지 오니 참 힘드네, 힘들어. 안녕하세요, 김병하입니다. 제가 오늘은 원래 출조 계획이 없었는데요. 태풍 때문에 부득이 청주에 볼일을 보러 내려왔다가, 저 지금 저쪽에 우리 밴드장님이 계시는데요. 제가 속해 있는 밴드의 밴드장님하고 아주 부랴부랴 왔습니다. 여기는 괴산인데요. 괴산댐 지류를 처음에 갔다가 거기가 좀 마땅치 않아서, 여기는 지류를 보면은 제가 잠깐 아까 지도를 보니까 좀 바빠서 못 봤는데 충주댐 지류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충주댐 최상류 지류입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굉장히 좋은 곳인데, 여기서 오늘 우리 밴드장님하고 또 우리 같이 온 광주에서 온 후배하고 <laughs> 같이 셋이서 한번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지금 밴드장님은 투척을 하고 있네요. 저도 지금 빨리 미끼를 달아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뭐, 저기 뭐 일 때문에 와 있는 거요?
오송에, 야야야, 쳐박았다.
어.
물어도 두 번 저거.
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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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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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잠깐만, 잠깐, 잠깐. 밖에 있지, 지금. 그지?
계속 쳐.
어.
계속 해, 쳐박아, 저거.
밖에 있어. 밖에 있어. 있다야. 있어. 있어. 이야. 아, 느낌 좋은데, 형님?
힘 좋아?
어. 아이씨.
승하기가 이게 해야 되는데.
가면서 장어 아닌 것 같아. 나와봐, 나와봐.
가벼워?
어, 나와봐, 형님.
드롭봉하게?
아니, 아이, 드롭봉 하는데. 오, 장어 맞다.
장어다, 장어다!
이야. <laughs> 자, 한 마리 했습니다.
나이스!
자, 여기 보십시오. 자, 오늘, 아, 나와봐, 형님. 자, 한 마리 했습니다. 자, 일단 넣고. 자,
승하기가 오그래 두 번 나가겠다.
넣고 자르겠습니다. 자, 카메라 갖고 와서 보여드리겠습니다.
해버려.
이야, 딱 박혔네, 그지?
예.
딱 지금 카메라 새로 딱 켜는 순간에 딱
그러니까.
박혔네, 야. 200대.
200 될까?
응, 200대. 200대. 그래도 이게 어디야, 형님? 응?
어, 그렇지.
야, 내과에서, 어.
내과에서 해?
오케이. 그때 그 홍천강 지류에 갔던 광재는 이런 데인데, 저기서부터 엄청 걸어 내려와야 돼.
나는 차 대고, 저기, 원래 10발짝 이상을 안 걸어. 그나마,
왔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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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 들어봐봐, 가만히. 어, 브라더.
어이,
어, <laughs> 어이, 다 폈는가?
낚시 갔냐?
어. 야, 뭐, 당구장 소리가 막 들려야?
바람 소리 봐라.
당구장 소리 아니요?
바람 소리.
다 맞히는 소리 같은데.
바람 소리다고.
바람 소리라고.
어.
근데 왜 이렇게 울리지? 바람 소리인데.
죽이지 않냐, 막.
아니야, 아니, 당구 치러 간 것 같아.
야, 이씨, 뭔 당구야.
그러면은,
시골이라 당구장 없어.
바람 소리다고.
바람 소리라고.
어.
<laughs> 야, 쬐까란 거 한 마리 했어야.
그래.
200도 안 되는 거야.
영상 찍었냐?
승철이 형하고 약간 방해했어. 아이, 참.
그래.
그래도 같이 나왔어.
아유, 그래도 나와서 다행이다.
<laughs> 야, 거기 25다가리는 어떻게 된 거?
여기는 미친놈들이 있다가 건영이는 가불고, 어.
갔다고? 문석이는?
문성기는 하고 있고 나는 지금 그 앞에 저 호텔에 혼자 들어왔어.
<laughs> 어떻게? 왜 포기한 거요?
어?
포기한 거요?
난 아예 안 깔았어.
아, 안 깔았다고?
어.
그 문석이 혼자 하는 거요?
문성이 혼자 하고 있어.
야, 그럼 야, 심심하겠다. 문석이 외롭겠다, 야.
어우, 그냥.
<laughs>
거짓말하지 마요.
기다려, 기다려. 내가
거짓말이면 내가 네 아들이다.
파라솔을 하나 더 갖고 내려오고 그러면 돼, 형님. 응?
나와요.
물에 담가놨지.
아, 담궈놔서 콤바이망에다가.
보여줘.
일로 와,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 이거 있잖아, 콤바인망에.
뭘 넣어놨다 그러는 거야 도대체.
저 있잖아, 실 같은 게. 가만 놔둬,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아, 가만 놔둬, 가만 놔둬, 일로 와. 한 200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진짜네?
<laughs> 아, 진짜 미치겠다, 야.
여기가 장어가 있다는 생각을 전혀 못했지, 너도.
있어, 내가 의자하고 파라솔 하나 더 갖고 내려오면 될 거라고. 기다려. 저 입질이나 잘 보고 있어. 카메라 지금 돌아가고 있으니까.
아니요, 그냥 여기서 먹어요, 그냥.
이대로 먹어.
이대로 먹으면 되지.
아, 편안하게 좀 먹자. 가만있어 봐, 좀. 뭐 이리 사람들이 왜 그래? 상. 이 사람 안고, 잠깐만, 자. 다들 가와 좋아하니까 가와는 세우고 먹어야지.
옛날에 그냥 까오고 그냥.
아이씨, 그래도 가와 세워야 돼.
아우, 나 다리 아파서 안 되겠다, 진짜.
잠깐만 기다려.
저 하나 중심이 안 맞는다?
맞네, 어. 왔네, 왔어.
그지?
왔어, 왔어.
둘, 이, 여섯, 일곱 번째 거.
맞아. 가만있어, 가만있어, 가만있어.
오, 야, 야, 처박는다.
오,
자, 이거 빨리 박아봐, 이거 빨리. 나, 나.
이게 박는 거야?
세게 박아.
이게 진동이 울리면 다 장어 도망가.
괜찮아, 안 도망가. 박혔어, 박혔어. 박혔어.
어때?
있어, 있어, 있어. 오, 좋아.
좋아?
어, 좋아.
좋아? 바로 이렇게 봐. 오, 여기다.
<laughs> 실이야, 실.
장어야?
모나미야, 모나미.
모나미가?
모나미야, 모나미. 자, 모나미 또 한 마리.
장어다.
자, 모나미 또 한 마리 했습니다. <laughs> 모나미가 어디요?
광주하고 몇 번 갔어도 헛방이었는데.
됐어, 그만 박아! <laughs> 그만 박아! 아, 나 죽겠다, 우리 형님 때문에. 가서 봐, 있다.
뭐야, 땅 어디 갔어?
통에서 담았지 벌써.
뭐 중에다가.
저기 안에 통, 앞에 통 있잖아.
아, 이게 장어에 대한 예우야. 땅바닥에 꼴매 때리지 말고 다들. 아, 제대로 배워야지. 장어 낚시를. 자, 그러면은 일단은. 야, 그 와중에 입질을 하네. 그죠? 형님 거는,
그러니까 이 자리가 항상 보면 입질이 있더라고. 승환이가 여기서 하늘 풀어야 된다고 하잖아. 원수 갚으러 와야 된다고. 형 언제 가요?
커피라도 하나 줄까? 음료수? 뭐 어때?
음료수 있잖아.
응? 아, 저 입질 왔는데 자보다야. 아이씨. 비가 와서 나갈 수가 있나? 아이고야. 저 입질이 왔는데 아니, 나갈 수가 있나? 그래도 나가봐야지 뭐. 어떡하냐. 아이고야. 저 당겨 와야 되는데. 에휴. 저 입질이 왔는데. 아이고야. 입질이 왔잖아. 놔둘까, 그냥? 에휴. 놔두자, 놔둬. 야, 또 비 많이 오네. 야, 저거 땡겨봐야겠다. 그치? 저 바닥 올라온 거 땡겨봐야겠어. 아이고야. 얘를 땡겨봐야겠어. 나 안 되겠어. 괜찮아. 뭐가 있다.
그치. 메기네, 메기. <laughs> 그래, 그래, 그래.
저.
어디, 어디,
저거. 빨간 거 세 번째.
섰어?
서버렸어.
야, 저거 잡어다. 아,
난리치다가 서버렸어.
잡어다, 잡어. 일단 땡겨볼게, 가서. 내가 또, 자, 제가 아까 비가 와갖고요. 지금 신발을 벗고 지금 <laughs> 슬리퍼를 신었는데요. 얘가 지금 입질이 들어왔네요. 잡어 같은데. 지금 밤 12시입니다. 밤 12시인데, 오, 묵직한데? 걸렸어. 어디에? 박혔네? 아, 야, 박혔네. 잡아였는데? 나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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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지? 없어, 없어. 바늘도 그대로야. 없습니다. 없어. 지금 밤 12시인데요. 입질이 한번 왔길래 이제 비도 그치고, 그래서 지금 이제 좀 조금만 더 하다가 자려고 이제 하고 있는데 입질이 한번 들어왔길래 당겨봤더니 없네요. 한 30분 정도만 더 좀 있어 보고 좀 편안하게 좀 자는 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입질이 한 2시간 가까이 지금 입질이 없거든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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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 됐어요. 안 끼우려고. 그래서 지금 우리 저기 동행의 밴드장님하고 잠깐 얘기하는 사이에 그렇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조금 더 좀 얘기 좀 나누다가 그렇게 해서 오늘은 어차피 오늘 여기 제가 온 게 탐색하러 왔다고 생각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왜냐면은 처음 찾은 곳이고 또 오늘 비도 많이 오고 태풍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조금만 더 해보고, 야, 저기 그죠? 엄청 산란하네. 뭔지. 그래서 그렇게 해서 일단 마무리 하겠습니다.
잉어 살라나.
아, 맞아요. 잉어 산란이. 보셨죠? 새벽부터 비가, 와, 제가 지금 짐을 나르느라고요. 이렇게 반바지 차림에 지금 카메라 세팅 겨우 했습니다. 지금 5시 조금 넘었는데요. 와, 그냥 대는 다 지금 걷어놨는데 하나씩 하나씩 지금 이제 대를 올려야 되거든요. 아이고 참. 아유, 진짜 승철이는 아직까지 주무시네. 갑니다. 글로 가면 어떡해.